먹튀 하는 거 아니에요, 협회가? 아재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기사화하지 않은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면, 우와,
네, 안녕하세요. 스포츠서울 서장훈 기자입니다.
목소리 깔지 말라고. <laughs> 안녕하세요, 장강훈입니다. 지난 주말이었죠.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에서 디비전 시스템을 도입하겠다, 아마야구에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. 당구, 탁구, 야구 세 종목이 새로 선정이 됐는데 축구는 이미 하고 있었고요. 그래서 디비전 시스템이 도대체 뭐야? 를 주제로 열혈 취재를 하고 온 서장훈 기자를 모시고 설명을 좀 들어볼까 하는데, 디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좀 개괄적으로 대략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세요.
그러니까 승강제거든요, 말 그대로.
네.
축구를 생각하시면 쉬우실 것 같은데 야구도 이제 아마야구를 1부에서 6부까지 나눠서 예를 들면 뭐 1부는 뭐 대학팀, 그다음에 뭐 실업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뭐 3부부터 6부까지는 동호회나 뭐 생활야구 하시는 분들 그런 팀들로 이렇게 단계적으로 나눠서 이제 승강제처럼 이제 리그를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. 네, 정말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.
<laughs> 될까요?
근데 아직은 이제 막 정부가 사업으로 이제 선정을 하는 단계여서 이제 알아보니까 뭐 당장 뭐 시행하는 거는 좀 너무 이르다. 좀 협회 쪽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이제 가장 급선무는 지금 협회에 이제 팀들이 많이 등록을 해야 된대요.
네.
왜냐면은 아무래도 협회가 만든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안에 협회 통제 안에 있어야 이 리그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아직 우리나라 아마야구는 한 뭐 10년 넘게 각자 이제 지역별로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난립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단체들이나 팀을 최대한 협회에 등록을 많이 시키는 게 가장 좀 최우선적인 과제라고 그렇게 합니다.
그렇죠. 네. 말씀하신 대로 리그에 가입하는 조건으로 팀당, 저 할 때만 해도 이제 90년대 중후반 뭐 요럴 때만 해도 한 80만 원 정도를 팀당 내다가 2000년대 넘어와서 2000년대 중반으로 왔을 때는 200만 원, 250만 원씩 이렇게 냈어요.
음, 음, 네, 음, 네네,
그게 이제 구장 사용료, 심판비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.
음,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협회로 이 절차가 이관이 되면 그 부담은 좀 낮아질 가능성도 있겠네요.
훨씬 낮아지죠. 네. 협회가 지자체를 통해서 이제 설득을 하고 있는데 가장 큰 그 동기부여를 주는 것도 그런 측면이에요. 아무래도 이제 개별적으로 리그에 참여하고 그러다 보면은 비용적인 부분이 워낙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크게 들기 때문에 네, 협회에 아무래도 소속이 되다 보면 협회에서 일정 부분 그걸 또 지원을 해주니까 훨씬 그 재정적인 측면에서 좀 부담을 덜 가진 상태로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.
그렇죠.
네, 그런 부분을 아무래도 집중적으로 좀 협회에서도 각 팀들에게 이제 공약을 하는, 네, 설득을 위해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야구장을 다 수용하기는 좀 어려울 텐데 먹튀하는 거 아니에요, 협회가?
그렇죠. 야구장 문제가 가장 크죠, 사실.
그렇죠.
네, 야구장이 뭐 우리나라에 뭐 그렇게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있는 곳도 사실상 좀 야구를 하기에는 정말 좀 네, 힘든?
그렇죠. 네.
약간 정말 열악한 곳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 개선안을 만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
예전에 그 국가대표 하셨던 실버 야구단 어르신들하고 경기를 하는데 알루미늄 방망이 쓸 거 아닙니까?
네, 그렇죠.
운동을 하셨던, 전문적으로 하셨던 분들 아닙니까? 공이 진짜 무슨 레이저처럼 날라오는데 그때 맞아서 제가 빨개진 거예요.
음,
타구에 맞아가지고. 이게 안 가셔. 야구장 문제가 사실 가장 큰 걸림돌이고, 또 하나는 말씀하신 대로 회비나 이런 것들을 좀 저렴하게 해서 돈 좀 적게 들이고 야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고, 그걸 위해서 협회가 각급 지자체, 뭐 시군구까지 내려가더라고요.
음, 네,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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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구청장님들, 뭐 군수님들하고 이야기를 잘 해서 야구장 문제를 좀 먼저 선행적으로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고, 그 리틀 시작하는 친구들, 초등학교 3학년 요 친구들이 대학 갈 때쯤 됐을 때는 이 승강제가 좀 자리를 잡지 않을까?
음, 네, 그렇죠. 네, 음.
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떠세요?
그러면은 베스트 시나리오죠.
그죠?
네, 협회도 그거를 지금 그리고 있고, 네, 모르겠어요. <laughs> 사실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.
<laughs> 무한불신.
네, 아니 그 불신이라기보다는 좀 걱정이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년 넘게 이어져 온 약간 이런 아마야구의 그런 생태계를 이게 잘 바꿀 수 있을지 사실 걱정이 되는 거는 맞는데, 그래도 뭐 이제 첫 발을 뗐으니까 기대를 갖고 이제 지켜봐야겠죠.
그렇죠. 음, 음, 음. 네, 저희들도 뭐 계속 추적을 할 테고, 저보다는 서장훈 기자가 더 길게 기자 생활을 할 듯 하니까 서장훈 기자가 좀 주도적으로 취재를 시킬게요, 제가. <laughs> 그리고 이 협회 행정도 연속성을 가지고 좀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문체부랑 같이 해서 올해 시작을 하는데 정권 바뀌었다, 뭐 장관 바뀌었다, 차관 바뀌었다 해서 이 정책이 없어진다거나, 네, 그렇게 될 개연성도 충분하다고 봐요.
네, 음, 음, 네,
지금까지 그래 왔으니까. 그 부분은 지금 50만 정도가 이 생활체육 야구를 한다고 협회에서는 집계를 하고 있는데, 50만 명이 4인 가족 기준이면은 200만 명이잖아요.
음, 그렇죠.
200만 명 이상이 보고 그거 다 표심이에요. 진짜 이거 잘 저기 하셔야 돼요, 이거. 이거 갖고 장난치시다 진짜. 아까 1부 리그 말씀하셨잖아요.
네, 네, 네,
대학팀하고 실업팀하고.
그럼 이게 한 10년 후에 이제 1부 리그가 승강제가 된다고 했을 때 어떤 기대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을까요?
음. 일단은 승강제가 좀 협회가 원하는 대로 정착이 되면 이게 뭐 사업적인 측면만 봤을 때는 이게 당장 프로하고는 큰 접점이 없는 건 맞아요. 협회에서도 그렇게 설명을 했고, 근데 어찌됐든 이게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.
그렇죠.
예, 이게 정착이 돼서 아마 쪽에서 이제 정말 기량이 좋은 선수가 이제 툭 튀어나오면 그 선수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썩힐 수는 없잖아요. 지금 가뜩이나 좀 아마 쪽에서 좋은 선수가 없다고 지금 그렇게 현장에서도 얘기를 하는 이제 상황인데, 이런 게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될 수 있는 거죠.
그렇죠. 음, 음,
그래서 좋은 선수가 수급이 되면 프로에서도 이제 데려다 쓸 수도 있고 프로팀에 입단시킬 수도 있고 또 뭐 국가대표로도 또 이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게 좀 선순환 구조가 될 거라고 또 협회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렇죠.
그래서.
이 아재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기사화하지 않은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면, KBO에서도 유소년 활성화를 위한 그 용역을 했어요.
음,
컨설팅을 받았는데, 무슨 이야기냐면 클럽 시스템으로 디비전화하는 게 골자라고 보면 돼요.
음,
그러니까 구단의 유소년 클럽, 학교하고 뭐 그 결연을 맺어서 할 수도 있고, 지금 중학교나 뭐 이쪽에 가면 뭐 예를 들면 서울 중학교야.
음, 음,
근데 중학교 야구부인데 이 야구부 운영을 다른 법인이 하는 거예요.
네,
학교는 이름만 빌려주는 거지.
음, 음,
이 친구들로 소년체전을 나가요.
네,
요 친구들이 클럽 형태잖아요.
네,
이게 고등학교로 가야 되잖아.
그렇죠.
아직은 이게 안 돼요.
음,
왜냐면 고등학교는 이제 학생 선수들이 이제 진로를 확실하게 정해서 나는 프로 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엘리트를 하는 거니까, KBO가 이야기하는 거는 클럽 형태로 만들어서 디비전을 하고, 여기 최상위 클럽 팀은 구단의 유소년 클럽의 개념으로 해서 프로를 가야 되는, 프로를 갈 만한 선수들로 팀을 꾸리자.
음, 네, 음, 네, 음, 음,
그러면 지금 대한야구협회가 하는 이 디비전하고도 이게 자연스럽게 물려요.
음,
여기는 협회는 지금 고등학교 야구는 못 건들거든.
음,
그거 하려면은 교육부도 들어와야 되죠.
네,
문체부 들어와야 되죠. 이거 되게 일이 커져요.
음,
그거를 협회가 할 수 있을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.
네,
근데 10개 구단이 힘을 모아가지고 아마추어를 같이 키운다.
음,
그래서 그 형태가 되면 대학에 가잖아요.
네,
엘리트로 대학을 가는 선수들은 4년제를 가면 2학년 끝나고 프로에 들어와.
네, 음,
다시 드래프트를 하고 프로에서 고졸로 뽑은 선수들 중에 뭔가 교육을 좀 해야 된다. 그런 선수들 대학으로 보내는 순환. 그렇게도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 판 자체가 굉장히 넓어지니까 니 탓 내 탓 뭐 저 내 덕 니 덕 하지 말고 좀 공조해서 같이 좀 했으면 좋겠고 정부에서도 조금 더 전향적으로 스포츠 체육계를 좀 바라봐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그렇죠. 네. 계획은 참 좋네요.
새로운 또 모델이 될 수 있어요. 야구로 이렇게 해서 잘 되면은 실업팀도 더 늘어날 거고요.
그렇죠. 네.
그러면 다른 종목들도 충분히 그 올림픽 금메달 종목들 있잖아요. 그런 종목들도 같이 키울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협회가 좀 잘 끌어가줬으면 좋겠고 서장훈 기자가 좀 책임감을 가지고 추적을 좀 해주십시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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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가 무겁네요.
<laughs> 자, 다음 주에는 교류전이 시작이 될 듯 하니까 교류전 현장을 일단 서장훈 기자 다녀올 거예요. 분명히 갔다 오면 생생한 현장 소식을 가지고 다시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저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